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김우영 간사입니다. 한 주를 마무리하는 주말에도 말씀 앞에 나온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풍성한 하루 되세요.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 왕권이 많이 약해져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베냐민 지파의 세바라는 인물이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세바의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다윗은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임명하여 군사 징집을 명령합니다. 하지만 징집은 예상외로 지체되었고 그 사이에 다윗은 왕궁 시위대를 동원해서 세바의 장기 농성을 막아버립니다. 즉, 세바가 성 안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작전을 명령한 것입니다. 군대 장관 아마사는 압살롬의 반역에 가담했던 다윗의 조카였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이 끝났지만 아마사는 오히려 다윗에게 용서를 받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의 군대 총사령관으로 임명을 받습니다. 분열된 국론을 통합하려는 다윗의 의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자신의 권력의 위협을 느낀 요압은 비열한 방법을 동원해 아마사를 살해합니다. 이는 앞서 아브넬을 살해할 때의 장면이 오버랩 됩니다. 요압은 당연히 자신이 총군대 장관의 자리를 차지할 줄 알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반역의 주체인 압살롬을 자신이 처단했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공적이었지만 다윗에게는 매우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여튼 요압은 또 다윗의 명을 거역했습니다. 요압은 아브넬을 살해하고 압살롬을 죽였으며 오늘 아마샤마저도 또 살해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세바의 반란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가 주목할 점은 다윗의 명령을 무시하는 요압의 오만함입니다. 다윗은 가까스로 압살롬의 반란을 진압하고 왕권을 회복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왕권의 위상에 금이 가는 일들이 지금 연달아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과정이 전화위복이 될 수 있었지만 요압의 실수가 그 모든 것을 그르치고 있습니다. 요압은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되는 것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저 자신의 안위, 권력 유지에만 관심이 있었을 뿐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은 다윗의 심복이자 충성스러운 신하였지만 그 실상은 세바와 다를 바 없는 추악한 모습임을 성경은 보여줍니다.
더불어 다윗과 요압 두 인물의 대조적인 모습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용서하고 세워주었지만 요압은 시기하여서 제거하였습니다. 겉으로는 두 인물은 하나님 나라로서 이스라엘의 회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두 인물에게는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인식하였고 요압은 하나님을 이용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종교생활과 신앙생활은 같은 것이 아니라 다른 종류의 것입니다. 단순히 교회에 출석하는 성도와 그리스도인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내가 요압과 같은 종교인인지 다윗과 같은 신앙인인지 되짚어보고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샬롬.